드라마 도깨비를 마친 육성재 씨가 본업인 BTOB로 컴백했습니다. 육성재 씨는 지난 21일과 22일 양일간 열린 BTOB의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만났는데요. 그 소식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아이돌 그룹 BTOB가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열고 팬들과 만났습니다. 2014 첫 단독 콘서트 Hello Melody를 시작으로 올해로 세 번째 단독 콘서트 BTOB TIME을 개최한 BTOB. 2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 인기를 실감케 했는데요.
네, 정말 날아갈 듯이 기뻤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만큼이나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되게 감사히 여겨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식 팬클럽 예매 선예매 때 매진이 돼가지고 사실 지금 비공식 팬분들이 많이 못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laughs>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다음에는 많은 분들 같이 즐길 수 있게 큰 데서 할 수 있도록 저희 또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BTOB가 잘 될지 몰랐어요. <laughs> 그죠? 이게 이렇게 순식간에 팔릴지도 몰랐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죠.
아, 네.
특히 이번 콘서트는 육성재가 드라마 도깨비 이후 오랜만에 가수로 함께하는 무대여서 더욱 팬들의 기대를 모았죠.
굉장히 좀 공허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이 작년 9월부터 계속 머릿속에 대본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는 외울 대본이 없다는 게 좀 많이 아쉽고 좀 공허함이 많이 들고요. 그래도 이제 멋진 형들과 감독님, 누나들, 스태프분들 정말 좋은 환경에서 많이 배우면서 이제 연기를 할 수 있었어서 정말 진짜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육성재는 바쁜 드라마 촬영 중에도 틈틈이 콘서트 준비를 하며 팬들과 만날 시간을 기다려왔는데요.
드라마 스케줄이 굉장히 이제 빠듯해가지고 거의
오늘 아침까지 촬영을
연습을 이제 같이 병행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피곤하기도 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회사에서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제가 이 드라마를 마지막까지 완벽한 모습으로 찍게 해줄 수 있게 저한테 스케줄을 많이 맞춰줘서 저도 그렇게 부담 없이 드라마도 잘 찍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콘서트 준비도 무리 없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쁜 스케줄 탓에 개인 무대를 준비하지 못한 육성재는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며 다음 콘서트를 기약했습니다.
네. 저번 공약 때 사실 성재도 개인 무대 공약을 했었는데 공약.
곤약이요? 네, 공약.
그래서 아쉽게도 이번에 드라마랑 병행해서 하지 못해서 다음에 보여주세요. 개인 무대.
아, 정말 제가 개인 무대를 하고 싶었던 곡인데 아쉽게도 이번에 드라마 스케줄 때문에 조율 잡기가 힘들어서 다음 콘서트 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쵸, 그쵸.
이날 BTOB 멤버들은 2017년 새로운 목표를 공개했는데요. 하나는 이번 콘서트에 함께하지 못한 팬들을 위한 약속이었고요.
사실 이번 콘서트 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못 오신 팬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꼭 이번 연말 콘서트요. 체조에서 꼭 하고 싶습니다. 네, 그걸 목표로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은광이 형이랑 제가 작곡을 시작해서 저희 수록곡으로 한번 수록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네. 화이팅하자.
화이팅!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용인 브라더스 화이팅!
리더 형과의 자작곡 무대를 약속한 육성재에 이은 BTOB의 보다 큰 그림은 팬들과의 빠른 만남이었습니다.
8달 목표로 지금 앨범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네, 하고 있죠.
물론 목표일 뿐이니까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정말 빠른 시일 내에 팬분들을 또다시 만나고 싶다는 마음에 회사에서도 이제 적극 지원을 해주시고 계시고.
네, 그리고 3월하고 4월 뭐 이렇게 해외도 많이 활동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4월에는 일본에 뭐 네, 투어도 잡혀 있고요. 네, 또 해외 몇 군데도 가고 그렇게 좀 다방면으로 활동할 것 같습니다.
올해로 데뷔 5년 차가 된 BTOB.
비결이라고 하면 뭐 당연히 은광이 형이 리더로서 네, 정말 잘 이끌어주고 한 명 한 명 개개인 뭐 많은 이야기도 들어주고 네, 그래서 뭐 절대 싸울 일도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비결은 저희가 다 웃긴 게 그런 게 좀 이게 웃으면 뭔가 좋아지잖아요, 사람들끼리. 그래서 그게 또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2017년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만난 BTOB는 올해 역시 바쁜 한 해를 계획 중인데요. 2017년에도 많은 사랑받는 BTOB 되길 응원하겠습니다.